퍼리든 센디 거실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방문 설치 방식으로 제공되며 사이즈는 1615mm에서 2400mm까지 조절 가능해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색상은 멀티컬러로 다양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고요. 특히 3개의 서랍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TV를 올릴 수 있는 안정적인 디자인도 매력적입니다. 바퀴가 없지만 튼튼한 나무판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죠. 설치도 간편하고 배송 서비스가 제공되어 편리함까지 챙겼습니다. 총평하자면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적인 수납 공간을 갖춘 퍼리든 샌디 거실장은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러분의 거실에 새로운 변화를 주고 싶다면 꼭 고려해보세요. JD퍼니처 레미 1200 거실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1200x300x300mm의 적당한 사이즈로 화이트 계열 색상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 특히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서랍이 4개나 있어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AV 기기와 다양한 물품을 정리하기에 아주 편리합니다. 바퀴가 없지만 튼튼한 MDF 소재로 안정감이 뛰어나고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 인체에도 무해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조립 없이 완제품으로 배송되어 온다는 점은 정말 편리하며 전선 정리를 위한 배선홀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실용성이 더욱 높습니다. 가격 대비 퀄리티도 훌륭하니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이상 JD퍼니처 레미 1200 거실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데코퍼니처의 NEW 다비 거실장 1200 도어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깔끔한 화이트 계열로 디자인되어 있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사이즈는 1200x300x340mm로 공간 활용이 용이하고 여닫이 도어 형태로 수납 공간을 깔끔하게 감춰줍니다. 조립 방식은 고객이 직접 설치해야 하지만 간단한 단계로 조립할 수 있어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바퀴가 없어서 안정적인 고정성이 특징입니다. 제조국은 대한민국이며 품질 보증 기준도 마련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거실 장식이나 TV를 놓기 좋은 공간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